봅시다. 윤주 고등학교 학생은요, 한국예술박람회에 갔고 전시회에 갔고요. 그녀는 보고서를 썼대요. 그녀의 경험에 대해서 그녀의 교실 친구들과 뭘 하기 위해서? 공유를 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지난주 나는 방문했어. 전시회를 예술 작품과 골동품에 대한, 됐어요? 골동품에 대한 전시회에 방문했어. 자, 근데 from 간송 Art Museum's Collection selected, 선택된 뭐에? 간송 예술 박물관의 수집품에 의해서 로부터 선택된 예술 작품과 고대의 물품들에 대한 전시회를 방문했어. 그 전시회는 포함했어. 정보를, 남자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었대요. 근데 어떤 남자냐면은 who gathered all of the artworks displayed there. 거기에 전시된 예술 작품 중 모두를 모으셨던 남자, 그 남자에 대한 정보도 있었대요. 됐어요? 그의 이름은요, 전형필이래. 전형필 맞아?
네.
전형필이었습니다. 그는 더 잘 알려져 있었대요. 그의 pen name, pen name은 뭐라 그러지 그거를?
반,
어? 무슨 자?
반소.
어? 뭐라고요?
필표?
어, 필명. 그거 저기 이렇게 정화
정말 정화.
정아 정아 해주시고 그 지우개 좀 갖다 주세요. 필터?
네.
그는 태어났대요. 부유한 가정에서 1906년에. 그리고 살았대요. Japanese occupation, 일제강점기를 통해 살았고 24살의 나이에 그는 물려받았대요. 엄청난 재산을, fortune. After carefully thinking about what he could do for his country, 그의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후에 그는 결정했어요. 돈을 쓰기로 한국의 문화유산 을 지키는데 돈을 쓰기로 결정을 했대요. 일본으로부터. 이 결정은 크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의 멘토 오세창 이신 분인데 그분은요 was an independence activist, 독립 활동가였으며 그리고 가졌대요. 날카로운 통찰력을 한국 예술에. 됐어? 오세창 이 사람이 독립운동가이자 그리고 예술을 보는 안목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세창의 안내와 그의 자신의 conviction, conviction은 여기서 뭐 희생? 뭐라고 나와 있니?
신,
어? 신념,
신,
신념. 됐어요? 신념으로 신념을 가지고 간송은 바쳤습니다. 그의 재산 중 대부분을 to ing, ing가 중요한 거야. 획득하는 것에 오랜 고서, 그림, 그리고 예술 작품들을 모으는데 그의 재산을 다 썼대요. 그는 considered 생각했다. 이러한 물건들이 국가의 자부심이라고. 지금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로 지금 잡힌 거야. 알겠니? 그리고 믿었대요. 그가 제시 나타낸다라는 것을. 그들이 이러한 물품들이 국가의 국가적 정신을 나타낸다라고 생각했대요. 그의 행동들이 없었으면 그들은요 파괴되거나 가져가졌을 거야, 해외로. 다음. 아우, 깜짝 놀랐지.
네,
소리가 어떤 소리야? 소름 돋는 소리지.
네.
위에 거만해요.
밑에 것도 해. 한 번에 할 거야. 내가 그 전시회에 들어가자마자 나는 could not help but 동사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자, 갖다 표시해주고 cannot help admiring.
자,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몇몇의 잉크와 물의 그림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정선, a famous Korean artist also known as 겸재, 겸재라고도 알려진 정선의 그림을 보고 어땠다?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런 그림들은 보관됐습니다. 앨범으로 불려진 해악 천신첩이라고 불려지는 앨범에 보관되었습니다. 그들은 묘사했습니다. 아름다운 광경을, 장면을 금강산과 그 주변 영역의 지역의 아름다운 장면을 묘사했고요. 당시 겸재가 산과 강과 골짜기를 그렸던 방식은 목관대 생략입니다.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보이게 매우 inviting, 그냥 생생하게, 뭐 예쁘게 생생하게 inviting 뭐라고 보이지? 초대를 하게 뭐 이런 부추기게 됐습니까? 부추기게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I was shocked when the museum tour guide said. 깜짝 놀랐습니다. 투어 가이드가 말했을 때 그 앨범은 거의 kindling? Kindling이 뭐야?
Kind.
네? 네?
어디요?
거의 전소됐대. As kindling. 뭐라고 나왔냐? 불쏘시개로?
있으시게.
불쏘시개요? 불쏘시개로서. 아이고, 아, 불쏘시개가 뭐 하는 거야? 불 붙일 때 종이에다가 아, 이렇게 신문지 같은 거 막 불 하잖아. 살리는 거. 됐어? 때 깜짝 놀랐습니다. 다행히도 그것은 마지막 1분 직전에 구출이 됐대요. 그리고 구매됐대요. 관중에 의해서. Knowing that, 알면서. 됐어? 이러한 아름다운 그림들이 were nearly turned to ashes. 그러한 예술 아름다운 그림들이 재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은 만들었다. 내가 매우 슬프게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감사했습니다. 이러한 그림들이 여전히 주변에 있고 있다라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So that 미래 세대가 그것들을 appreciate, 감상할 수 있기 위해서 이러한 그림들이 살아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됐어? The next item that impressed me, 나를 감명 깊게 해줬던 다음 물건은 호화로운 porcelain vase. 이거는 백자야, 백자야, 청자.
청자.
청자 꽃병이었대요. 불려지는 celadon prunus vase with inlaid cloud and crane design. 뭐야? Inlaid cloud, 구름과 그리고 학을 가진 celadon prunus 뭐야?
상감문화원대.
아, 자, 이거라고 불려지는 꽃병이었대요. 그것은 매우 아름다운 명암이었대. 초록색의 청자. With a lovely pattern of clouds and cranes. 매우 아름다운 문양을 가지고 구름과 학. 됐어요? Encircling the entire vase. 그 꽃병 전체를 둘러싸는. 됐어요? Encircle 둘러싸다, 원을 만들다, 둘러싸는 학과 구름의 패턴을 가진 초록색 문양이었대요. 학은요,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고 펼치고 있는 것처럼 보았습니다. 그들의 날개를 자유의 탐구 속에서. 간송은 샀습니다. 그 꽃병을 Japanese art dealer로부터 1935년에. 있었더라면. 됐어? 가서 공부 좀 하고 있어. 좀 이따 들어올게. 그가 그 도자기에 썼던 돈이 있었더라면, 돈을 가지고 돈이 있었더라면 간송은 20개의 훌륭한 집을 살 수 있었을 거야. 됐어? 그 돈 안 썼으면 20개 정도 집을 더 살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다른 일본 수집가가 두 배의 가격을 제안했다. 간송이 지불했었던 그 꽃병에. 하지만 간송은 part with it, 그것을 포기하는 것을 part with는 뭐 나누다라는 뜻, 뭐 헤어지다라는 뜻이에요. 깨지다. 어? 밑에 뭐라고 나와 있어? 포기하지 않다.
내주다.
내주다. 내주는 것을, 나눠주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게 가장 magnificent vase, 가장 웅장한 훌륭한 꽃병이기 때문에 그 종류의 도자기 종류에서 가장 웅장한 훌륭한 꽃병이었기 때문에 오늘날 그것은 등재 목록에 들어가 있대요. 한국의 국가적인 보물 중 하나로서. Seeing it in person, 그것을 개인적으로 보는 것은 was 였다. 굉장히 breathtaking, 숨이 막히는 경험이었다. 숨이 가빠지는 그거였다. 필기.
됐어? 자, 마침내 나는 봤습니다. 하나의 물건을 museum에서 I will never forget, 내가 절대로 까먹지 못할 하나의 물품을 얻었는데 그거는 원래의 카피였대. 훈민정음 해례의 원작이었대요. 어우씨. 이런 고전적인 고대의 책은 쓰여졌으며 1446년에. 그리고 그것은 설명합니다. 생각과 원리를, 한글의 창제에 넘어 있는 원리와 생각을 설명해 줍니다. The writing system of the Korean language가 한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It was found in 안동 in 1940년도에 안동에서 발견됐고 그 당시에 하지만 한국은 일본에 의해서 점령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clears throat> 일본의 식민 정부는 intended to get rid of the Korean language, 한국어를 제거하려고 의도했습니다. 됐어요? 학교는 금지됐습니다. 가르치는 것을, 수업을 한국어로. 학자들, 한국어를 연구하는 학자들은요, 체포됐대. From the moment, 그 순간으로부터 그는 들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가 발견됐다는 것을 듣자마자라고 읽어줘야 돼. From the momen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자마자 그 순간으로부터. 됐어요? 그리고 단종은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해례에 대해서. 그는 알았습니다. 그가 그 해례를 모든 대가로, 됐어요? cost를 대가라고 읽은 거야. 어떠한 비용을 지불해서든 그것을 지켜야겠다라는 것을, 지켜야만 한다라는 것을 알았대요. 몇 년간의 기다림 끝에 그는요, 마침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책을. 그는 샀습니다. 그 책을 10배의 가격에.
소유자가 요청하고 있었던 가격의 10배를 주고 샀대요. And carefully hid it in his house. 그의 집에 그 해례를 숨겨놨대요. 조심스럽게. 중국인이, 아, 중국이 일본인이 <laughs> 마침내 패배당했을 때 그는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해례를 나머지 한국인들과 함께. The guide, 투어 가이드는 말했습니다. 해례가 museum의 가장 귀중한 보물이라는 것을. 해례가 없었더라면 한글의 origin, 기원과 fundamentals, 원리, 기초는 역사로 사라졌을 수도 있어. 해례가 없었으면. 됐어요? It has since been designed. 그때 이후로 지정되었대요. 해례는요, 한국의 보물로. 그리고 포함됐대요. 유네스코의 기록 문화유산으로. ing looking at the ancient book, 고대의 책을 바라보면서 나는 간송의 강한 commitment, 헌신을 느낄 수 있었고 to preserving Korean history. 자, commit하고 devote 다음에 to 다음에 ing가 나온다는 거 계속 알겠지? commit to ing, devote to ing. 자, 한국의 역사를 보존하는 데 간송의 강한 헌신을 느낄 수 있었다. 따라왔습니까? 아셨죠? 마지막 질문.
알았어요.
자, standing in the middle of the exhibition hall, 전시회장 중간에 서 있으면서 그리고 한국의 예술에 의해 둘러싸여지면서 나는 멈출 수 없었다. 생각하는 것을 간송에 대해서. 그는 놀라움을 가져다주는 사람이었다. 그는 예술을 모으지 않았다. 그의 개인적인 오락을 위해서. 그는 정말로 수집했다. 한국의 예술을 한국의 문화적인 정체성을 보호하기 위해. 동안 거친 일본의 식민지 기간 동안. 됐어? 한국이 한국의 독립을 다시 얻은 후에 그는 예술 작품을 모으는 것을 그만뒀어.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 예술이 안전하게 한국에 머물 거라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우리의 국가의 최악의 시기 동안 한 남자는 방어할 수 있었어. 한국의 국가적인 정신과 자부심을. 덕분에, 그 덕분에 우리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다. 본질적인 부분을, 한국 문화, 오늘날 한국 문화의 본질적인 부분을 경험할 수 있다. Founded, 설립되면서. 수동분사구문 1938년에 설립되면서 간송 아트 뮤지엄은 한국의 첫 번째 사립 박물관이었다. 간송이 그것을 들었을 때 간송은 그 museum을 보화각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그는 그 건물을 사용했다. 장소로서 모든 중요한 문화적 물건들 모두를 저장하고자 하는 장소로 그가 모았었던 over the years, 몇 년 동안.
간송은 죽었다. 1962년에. 보화각은 다시 이름이 명명되었다. 간송 Art Museum이라고. 1966년에. 그것은 지금 보유한다. 가지고 있습니다. 약 5,000개의 물건들을 포함해서 12개의 국보를 포함하면서. 됐어?